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톱 칠 멤버들의 팔월 후반기 방송과 행사 일정 공유합니다. 먼저 팔월 십이일 월요일 가요 무대 녹화에 진욱 가수가 참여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울산에서 열리는 음악 중심에 박지현 가수가 출격합니다. 팔월 십사일 티비엔 김효진 양상국의 십이 시에 만나요 라디오 방송에 나상도 가수 출연합니다. 팔월 십오일 수요일 미스쓰리랑의 진욱 가수와 최수호가 출격합니다. 팔월 십육일 금요일 미스터로또 육십이 회차가 방송이 됩니다. 이날은 송대관과 홍지민이 출격하여 노래격돌을 벌입니다. 같은 날 박지현 가수가 장성군 여름축제 서머뮤직 페스타에 출격합니다. 이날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쌍쌍파티에 최수호가 출격합니다. 팔월 십칠일 토요일 티비조선 산물단 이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톱 칠 완전체가 출격합니다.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미스쓰리랑에 역시 최수호와 진욱이 출격합니다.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미스터로또 육십삼 회 차 방송이 됩니다. 이날 박지현 가수가 도전 한류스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박성온과 함께 출연합니다. 같은 날 미스터트롯 톱 삼 서울 콘서트가 열립니다. 팔월 이십사일 산물단과 역시 톱 삼 서울 콘서트가 열립니다. 팔월 이십칠일 안성훈 가수가 제주 행사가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미스터로또 육십사 회차가 방송이 됩니다. 이날 박지현 가수가 새마을금고 음악회에 출격합니다. 진해성 가수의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에 출격합니다. 그리고 진욱 가수가 괴산 고추축제에 출격합니다. 안성훈 가수가 국토정중앙 청춘양구 배꼽축제에 출격합니다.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산물단 방송이 되고요. 진욱 가수가 추풍령가요제 출격합니다. 대부분의 행사가 상세 일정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트롯 톱 칠 멤버들의 팔월 후반기 행사 일정 공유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